정부가 동일가치노동 동일임금 법제화를 위한 본격적인 행보에 나섰습니다. 최근 임금 데이터 수집 체계를 혁신하고 법제화의 밑작업을 시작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고용부는 지난 18일 오픈데이터 임금 포럼과 임금데이터 혁신 포럼을 발주하며 흩어진 임금 정보를 체계화하고 조사 방식을 개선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 모든 것이 동일가치노동 동일임금 원칙의 실현을 위한 기반이 되겠죠. 정부는 내년도 임금체계 개편을 위한 예산을 올해보다 2배로 늘리며 대규모 임금 실태조사에 나설 계획입니다. 조사 표본도 3만 3천 개에서 6만 6천 개로 확대하여 더 정확한 임금 데이터를 축적하려고 합니다. 이런 변화는 기업과 근로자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임금 분포제를 도입하여 직무별 임금 수준을 공개하면 시장 내 비교 압력이 생겨 임금 구조가 투명해질 것으로 기대되죠. 정부는 연내 근로기준법에 동일가치노동 동일임금 원칙을 명시할 계획입니다. 이는 차별이 없는 일터를 조성하기 위한 국정과제의 일환으로 내년 하반기 시행될 전망입니다.